안녕! <laughs> 캐리앤북스의 스텔라예요. 달달하고 예쁜 색의 팥죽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그런데 이 팥죽을 스텔라뿐만 아니라 호랑이도 좋아한다고 하네요. 맛있는 건 호랑이도 다 아나 봐요. 오늘의 이야기는 팥죽 할멈과 호랑이예요. 옛날 어느 산골에 꼬부랑 할머니가 외롭게 혼자 살고 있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누군가 할머니를 몰래 훔쳐보고 있는 것 같네요. 꼬부랑 꼬부랑 <laughs> 밭을 메고 꼬부랑 꼬부랑 열심히 일을 해야지. 그 영차 영차. 할머니를 조용히 지켜보던 호랑이가 할머니 앞에 떡하니 나타났어요. 어후! 내가 지금 몹시 배가 고프다고. 그러니 할멈을 잡아먹어야겠어. 아이고 깜짝이야. 호랑이야. 이 늙은 할멈은 지금 먹어봐야 무슨 맛이 있겠니? 내가 동짓날 맛있는 팥죽이라도 한 그릇 끓여줄 테니 내일 와서 한 그릇 먹고 그 다음에 나를 잡아먹던지 하렴. 그래? 난 지금 배가 고프다고. 그래, 그렇다면 내일이면 팥죽도 먹고 이 할미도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지? 좋아. 그럼 내일 낮에 올 테니 팥죽을 끓여놔. 알았지, 할머? 할머니는 맛있는 팥죽을 끓여주기로 약속을 하고 호랑이를 돌려보냈어요. 할머니의 재치 있는 대답으로 시간은 벌었지만 아휴, 이젠 정말 어쩌죠? 에휴, 이제 난 어떻게 하나? 내일 정말 호랑이 밥이 되는 건가? 으이구. 약속대로 팥죽을 준비하던 할머니는 계속 눈물이 났어요. 그러자 집안 곳곳에 있던 알밤, 자라, 개똥 이렇게 집안 곳곳에 있던 친구들이 할머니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그렇게 울고 있어요? 밤송이야, 오늘 이 팥죽을 다 끓이고 나면 난 호랑이에게 잡아먹힌단다. 호랑이가 이 팥죽을 먹고 나면 나를 잡아먹는데. 할머니 걱정 마세요. 우리가 할머니를 지켜줄게요. 이렇게 모든 친구들이 우리도 나도 나도 우리도 할머니를 도울게요 라고 모두 외쳤어요. 아니, 너희가 무슨 수로 나를 지켜준다니? 할머니, 난 아궁이 속에 숨어서 호랑이를 혼내줄 거예요. 그럼 난 항아리 속에 숨어 있다가 놀래켜줘야겠다.
나도 쓸모가 있을 거야. 일단 문 앞에 이렇게 앉아 있을게. 그렇다면 내가 그놈을 돌돌 말아서 혼내줘야겠어. 그렇다면 말이야, 나는 마지막에 내가 호랑이를 먼 데다 보내버려야겠다. <laughs> 아이고, 얘들아, <laughs> 너무너무 고맙구나. 일단 이 팥죽 한 그릇씩 먹고 힘을 내보자. 아이고, 고마운 것들. 시간이 되자 어슬렁어슬렁 호랑이가 할머니 집 앞으로 왔어요. 할멈, 팥죽은 맛있게 끓여놨겠지? 아이고, 그럼, 그럼. 내 팥죽이 동네에서 제일 유명하단다. 여기 팥죽 한번 먹어보렴. 우와, 이야, 맛있는 팥죽이다. 호랑이는 팥죽 한 그릇을 받아들고 허벅지껏 먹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맛있다. 바로 그때 밤송이가 야뷰! 밤송이가 턱턱 날아와서 호랑이 눈을 공격했어요. 아야야야야! 이게 뭐야? 밤송이를 맞은 호랑이는 눈물이 계속 흘렀어요. 아이고, 눈을 씻어야겠어. 어딨지? 빨리 씻어야겠다. 항아리가 여기 있네. 아야야야, 이거 내 손! 내 손! 항아리 속에 있던 자라가 호랑이 손을 꽉 이렇게 깨물었어요. 손을 물린 호랑이는 마당을 펄쩍펄쩍 뛰다가 그만 개똥에 미끄러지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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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바닥, 손바닥, 아이고, 이건 뭐야, 냄새 나는 개똥이잖아. 아이고, 그 호랑이 살려. 호랑이는 찔리고 물리고 미끄러지고 온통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 마침 비틀거리던 호랑이를 보고 있던 맷돌이 몸을 날렸어요. 받아라, 내 몸! 푸! 아이아이아이, 내 무게를 견뎌봐. 쿵쿵쿵쿵쿵. 아이고, 머리야. 이번엔 머리가 너무 아프잖아. 으앙 으앙. 저 맷돌을 맞은 호랑이는 팔짝팔짝 마당을 뛰어다니다가 이번에는 멍석에게 딱 걸렸네요. 아이고, 아프다고, 아프다고. 이 녀석! 빨리 할머니 집에서 썩 나가! 멍석은 호랑이를 빙그르르 말기 시작했어요. 내 능력을 보여줘야겠구만.
받아라! 두루루루루 아이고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아유. 그렇게 멍석은 호랑이를 감쌌어요. 그러자 지게가 바쁜 걸음으로 뛰어왔어요. 나도 한몫하겠어. 자, 이 나쁜 호랑이야. 넌 나랑 좀 같이 가야겠다. 지게가 멍석에 말린 호랑이를 얼른 데리고 깊은 산속으로 이렇게 실더니 총총총총총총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이야, 우리가 호랑이를 쫓아냈어. 만세, 만세. <laughs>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너무너무 고맙다. 정말 고마워. 할머니, 우리가 작은 힘이지만 함께하니 호랑이를 쫓아낼 수 있었어요. 이제 호랑이는 다시 안 올 거예요. 할머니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그래. 우리 팥죽이나 한 그릇 더 먹자. 다들 이리 오렴. 네, 나도 먹을래. <laughs> 맛있다, 팥죽. 이렇게 힘을 합쳐 호랑이를 쫓아낸 할머니와 친구들은 계속 맛있는 팥죽을 먹으며 잘 지냈다고 해요. 못된 호랑이를 집안에 있던 많은 친구들이 힘을 합쳐 혼내줬네요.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어떻게 호랑이를 쫓아낼 수 있을까 궁금했는데 역시 힘을 합치니 큰 일을 해낼 수가 있었군요. 친구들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땐 혼자 고민하지 말고 다른 친구들과 의논하고 힘을 합쳐보면 좋은 방법이 떠오를 거예요. 그럼 스텔라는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